안녕 친구들. 용접 트로트 흐름 전설은 모든 사람에게 가장 흥미로운 최신 정보를 제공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2025년 새해가 시작되자마자 일본 배우 켄타로 사카구치는 자신의 SNS를 통해 한국 배우 이세영과의 연애 사실을 공식 발표하며 팬들과 대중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이 발표는 즉시 한일 양국에서 뜨거운 반응을 일으키며 온라인상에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과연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는 어떻게 시작되었으며 무엇이 그들을 이어주었을까요? 켄타로는 자신의 SNS에 이세영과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좋은 관계를 유지해왔다. 이제는 이 소중한 사람과의 관계를 세상에 알릴 때라고 생각했다. 라는 글과 함께 두 사람이 함께 찍은 다정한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이 사진은 두 사람이 서로를 깊이 신뢰하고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발표 이후 팬들은 두 사람을 축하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동시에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궁금증도 커졌습니다. 두 사람의 첫 만남은 2023년 한일 합작 영화 촬영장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 영화는 양국의 배우들이 함께 작업하며 문화교류의 장을 마련한 프로젝트로 주목받았습니다. 한 영화 관계자는 촬영 당시 두 사람은 서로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뛰어난 케미스트리를 보여줬다. 이후에도 서로에게 깊은 관심을 가지며 관계를 이어갔다 고 전했습니다. 켄타로와 이세영은 커리어를 존중하며 발표 시기를 신중히 고민했다고 합니다. 이세영은 한국 드라마와 영화에서 성공적인 커리어를 이어가고 있었고, 켄타로 역시 일본에서 다양한 작품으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각자의 바쁜 일정 속에서도 꾸준히 관계를 유지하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발표 후 켄타로는 대중의 관심에 감사하지만 우리의 사생활을 존중해주길 바란다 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세영 측도 우리는 앞으로도 서로를 응원하며 각자의 길에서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두 사람은 이번 발표를 통해 자신들의 진심을 전달하며 대중과 팬들에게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켄타로 사카구치와 이세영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 소식을 넘어 한일 양국의 문화교류와 이해를 상징하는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 다른 언어와 문화를 초월하여 진정한 유대감을 형성했습니다. 이는 국제적인 차원에서 협력과 이해를 증진시키는 중요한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두 사람의 관계를 응원하는 메시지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둘 다 너무 잘 어울린다. 이런 국제 커플은 응원할 수밖에 없다. 는 등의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이 함께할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도 드러내며 한일 합작 작품으로 다시 만나기를 바란다 는 의견을 전했습니다.
켄타로와 이세영의 발표는 사생활 보호와 대중의 관심 사이의 균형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팬들에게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면서도 자신들의 사생활을 지키고자 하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이는 앞으로의 관계를 이어가는 데 중요한 토대가 될 것입니다. 또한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사랑 이야기를 넘어 문화와 예술, 그리고 사회적 메시지를 아우르는 강력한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앞으로 두 사람이 만들어낼 모든 이야기가 팬들에게 기쁨과 영감을 주기를 기대하며 그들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켄타로 사카구치와 이세영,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특히 2025년에는 아시아 연예계가 다시 한번 화제를 모은다. 한국의 실력파 배우 이세영과 일본의 유명 배우 사카구치 켄타로가 다시 한번 스크린에서 만나는 드라마 사랑하면 무엇이 있을까의 정식 개봉이 팬들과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이 작품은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한국과 일본의 문화적 배경과 감성을 결합한 특별한 프로젝트로 주목받고 있다. 두 배우는 이미 2023년 한일 합작 영화에서 완벽한 케미를 선보인 바 있으며 당시의 뜨거운 반응은 이번 재회의 기대감을 더욱 고조시켰습니다. 사랑 뒤에 오는 것들은 사랑과 이별, 그리고 그 뒤에 남겨진 감정들을 섬세하게 그리며 각기 다른 문화적 배경을 가진 두 인물이 서로를 이해하고 소통하는 과정을 통해 깊은 메시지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이세영과 사카구치 켄타로의 재회는 과거의 성공을 기반으로 하여 한층 성숙해진 연기와 감정 표현을 기대하게 합니다. 이번 작품은 그들의 연기력뿐만 아니라 한일 양국의 관객들에게 진한 감동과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세영과 사카구치 켄타로의 드라마 사랑 뒤에 오는 것들은 단순한 로맨스 그 이상을 담고 있습니다. 사랑, 이별, 상처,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극복하고 새로운 시작을 향해 나아가는 이야기는 단순히 한일 양국 팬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세영과 사카구치 켄타로가 함께 출연하는 드라마 사랑 뒤에 오는 것들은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서 한일 양국의 감성과 문화를 아우르며 관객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작품은 사랑과 이별, 그리고 그 뒤에 남겨진 복잡한 감정들을 섬세하게 탐구하며 사랑이 끝난 후에도 남아있는 연결과 새로운 시작에 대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특히 이 작품은 두 나라의 문화를 섬세하게 녹여내어 각기 다른 배경을 가진 두 인물이 어떻게 서로의 차이를 극복하고 연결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 간의 이야기를 넘어 문화와 감정을 초월한 사랑의 가능성을 상징하는 메시지로 관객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길 것입니다.
이세영과 사카구치 켄타로는 이미 한일 합작 영화에서 자연스러운 호흡을 선보이며 큰 사랑을 받은 바 있습니다. 이번 작품에서는 한층 성숙해진 연기로 관객들을 찾아옵니다. 두 배우는 화면 속에서만이 아니라 현실에서도 서로의 연기와 감정을 이해하며 진정성 있는 케미스트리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는 단순히 연기력이 뛰어난 두 배우의 협업을 넘어 진정한 연결과 교감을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사랑 뒤에 오는 것들은 한국과 일본 양국의 대표적인 도시들에서 촬영되며 각국의 문화를 고스란히 담아냈습니다. 서울과 도쿄, 인천과 교토의 독특한 배경은 드라마 속에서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며 관객들에게 두 나라의 문화적 차이와 조화를 느끼게 합니다. 이러한 배경은 두 인물 간의 감정적 여정을 더욱 입체적으로 만들어주며 관객들에게 새로운 시각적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드라마 발표 이후 팬들은 두 배우의 재회를 열렬히 응원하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SNS와 커뮤니티에는 이 드라마는 단순한 작품이 아니라 한일 문화를 연결하는 가교 역할을 할 것이다. 이세영과 사카구치 켄타로의 감정 연기를 빨리 보고 싶다 는 등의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두 배우의 특별한 케미스트리와 드라마 속 이야기가 얼마나 감동적일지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세영과 사카구치 켄타로의 이야기는 이번 작품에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팬들은 이미 두 배우가 함께하는 또 다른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사랑 뒤에 오는 것들은 단순한 드라마를 넘어 한일 양국의 연예계, 그리고 대중문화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작품입니다. 관객들은 이번 작품을 통해 사랑이 끝난 후에도 계속 이어지는 삶과 감정의 깊이를 경험하며 스크린 속에서 펼쳐질 두 배우의 이야기를 통해 또 한 번 사랑의 의미를 되새기게 될 것입니다. 이세영과 사카구치 켄타로의 재회는 단순한 연기가 아닌 삶과 사랑, 그리고 문화의 아름다운 결합을 보여줄 것입니다.